안녕하세요. 레슨업 탁구의 모든 것 이혜성 코치입니다. 오늘부터는 탁구 스윙 기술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앞으로 배워나갈 포핸드 쪽 모든 기술의 기본 틀이 될 수 있는 포핸드 롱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핸드 롱은 특별한 기술이라고 하기보다는 볼을 치되 갖다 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힘으로 치면서 의도적인 회전은 걸지 않는 타법입니다. 일반적으로 공격 기술에 비해 회전, 스피드, 파워는 약하게 되는데요. 먼저 준비 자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핸드의 스탠스는 기본적으로 내 어깨 넓이만큼만 벌려주시고요. 오른손잡이의 기준으로 왼쪽 팔이 반족장 정도 앞쪽으로 나오도록 위치해 줍니다. 네, 그 다음은 팔을 보실 텐데요. 팔을 보실 때는 내 라켓을 쥔 팔이 우측 방향으로 뻗을 수 있게 벌려주시고요. 팔꿈치의 위치는 내 옆구리와 주먹 하나 정도 벌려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때 주의하실 사항은 팔꿈치가 몸 뒤로 빠지지 않도록 또는 몸 옆으로 너무 벌려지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손목은 앞으로 우리가 배워나갈 기술 중에 가장 많이 강조가 되실 텐데요. 손목은 절대 위로 올라가지 않도록 가볍게 아래쪽으로 구부려 줄 수 있도록 꺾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팔의 각도는 약 90도, 쉽게 얘기해서 한 L자 정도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가장 편안한 자세가 되겠습니다. 이 자세를 보시게 되면 내 라켓과 내 가슴 또는 어깨가 같은 선상을 이루면 되는데요. 키가 크신 분들은 조금은 내려올 수 있고요. 키가 좀 단신인 분들은 어깨나 가슴 높이까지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왼손인데요. 왼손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왼손은 내 오른손과 균형을 잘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할 거예요. 왼손은 가볍게 달걀을 쥔다는 느낌으로 주먹을 쥐어주시고요. 팔꿈치는 오른손과 같이 옆구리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벌려주시고요. 또 이때 주의할 점은 팔꿈치 역시, 왼쪽 팔꿈치 역시 몸 뒤로 빠지지 않게 또는 주먹이 내 배에 붙지 않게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상체 회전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회전에 알아보기에 앞서서 기본적인 상체는 약간 20도 정도 앞으로 숙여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을 치기 전에는 정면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상체가 약 45도 정도 우측으로 돌아와 주게 됩니다. 이때 공을 안정적으로 잡아서 정확한 위치로 공을 칠 수 있는 가장 안정적인 자세가 되겠고요. 이제 상체에 이어서 스윙을 알아볼 텐데요. 스윙의 궤도는 라켓이 어깨 높이에 위치하고 있다가 내 이마 위치까지 스윙을 올려주게 됩니다. 다시 백스윙을 할 때는 내가 스윙을 올렸던 길을 따라서 라켓이 내려와주면 되겠습니다. 이 동작이 반복되면서 공을 치실 거고요. 이때 무릎이 중요합니다. 무릎은 가만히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약간 구부려진 자세로 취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설명드린 자세를 기본으로 해서 우리가 실제로 공을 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모든 운동이 기초 자세가 가장 중요하듯이 포핸드 롱 자세를 올바르게 배워야 이후 다른 동작들도 응용해 쉽게 탁구를 배울 수 있겠습니다. 잘 숙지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위해 더 좋은 뉴스를 전달하겠습니다.
지식교양 전문 채널 시선뉴스입니다.